자, 이번 시간에는 그 넓이와 정적분에 관한 내용에 대해서 같이 공부를 하도록 하죠. 자, 일단 넓이와 적분의 제목은 넓이와 적분인데, 자, 첫째, 이제 어떤 함수 에프엑스 이렇게 있고, 그 녀석과 x축이 이루는 면적. 자, 우리가 이런 면적, 즉 a부터 b까지 이런 면적, 또는 이제 a부터 b까지 에프엑스가 이렇게 x축 밑에 있을 수도 있어요. 이런 경우라든가, 또는 이 함수가 a, b 사이에서 x축을 지나갈 때. 자, 이런 세 가지 케이스에 대해서 이런 면적들, 이걸 다 s라고 하면 이 면적들을 어떻게 계산할 건지 그거에 대해서 이제 같이 공부를 해보 하는 시간을 가질게요. 자, 첫째, x축과 이루는 면적이다. 자, 봅시다. 우리가 이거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어떻게 표현할 수 있다고요? 그래서 첫 번째 경우 s는 integral a부터 b까지 fx dx 되는 거죠? 자, x equal a, x equal b, 그리고 y는 fx, 그리고 x축을 둘러싸인 부분의 면적이다. 그러니까 이 정적분 값 자체가 이 면적이 된다. 이런 내용을 우리가 아까 설명을 한 거예요. 정적분 정의에서. 자, 그런데 문제는 이제 이 함수가 x축보다 아래에 있을 때는, 아래에 있을 때는, 자, 우리가 정적분 값을 계산한다면, 이 에프엑스를 적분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이게? 자, 이건 첫 번째 경우랑은 좀 다르게 이 값 자체가 음수값입니다. 음수값. 왜냐하면 우리가 정적분의 정의가 얘를 n등분해서, n등분해서 이렇게 직사각형들을 만들었죠? 그래서 얘네들을 다 더해서 극한을 취해서 계산한 값이 바로 얘다. 이게 정적분의 정의였는데, 그럼 이렇게 계산하면 이 델타 x 값은 양수였는데 여기서의 함수 값이 음수이므로 가로와 세로를 곱한 값이 음수가 나오겠지. 세로가 음수니까. 자, 그래서 똑같이 면적이 나오긴 하지만 그 면적에 대한 마이너스 값이 나온다 라는 거 이해됩니까? 아, 그래서 아래에 있으면 x축을 기준으로 x축보다 아래에 있는 함수를 정적분하면 그 값이 음수로 나오겠구나. 어떻게 음수로 나온다? 면적 값에 대해서 마이너스 붙은 값이 나온다 라고 이해를 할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래서 결국은 두 번째는 이 면적 s는 누구를 적분해야 돼? 마이너스 에프엑스를 적분해야 돼. 이 값이 음수값으로 나올 거니까. 그래서 이거는 또 마이너스 밖으로 빼서 실제로 계산할 때는 마이너스 integral a부터 b까지 fx dx. 자, 이런 계산을 하면 이 면적을 구할 수 있다 라는 얘기가 되겠죠. 자, 그 다음 세 번째 경우는, 자, 함수가 이렇게 a, b 사이에서 뚫고 지나서 일부, 여기 c라고 할까요? a부터 c까지인 범위에서는 에프엑스가 음수고 c부터 b 사이에서는 에프엑스가 양수인 이런 경우에 a부터 b까지 이렇게 해서 둘러싸인 이 에스원 더하기 에스투를 구해보는, 구해보는데, 자, 에스원 더하기 에스투를 계산하면, 자, 에스원이란 놈은 a부터 c까지 내가 얘를 적분을 하면 음수값, 이 면적에 대한 음수값이 나오니까 여기다 마이너스를 붙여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죠. 자, 그 다음 에스투는 C부터 B까지 누구를 적분하면 됩니까? 그냥 에프엑스를 그대로 적분하면 이 정적분 값이 그대로 에스투 값이 나오겠지. 자, 그래서 요거를 정리를 하면 뭐 이렇게도 쓸 수 있어요. 이렇게 간단히 한 번에 쓸 수 있어. A부터 B까지 적분을 하는데 누굴 적분했냐? 절대값 함수를 적분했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자, 이 녀석을 절대값 함수로 구하면 이렇게 생기죠. 얘가 y는 절대값 에프엑스죠. 그럼 결국은 이 에스원이 여기랑 같을 때니까 이게 에스원이죠. 절대값 함수를 A부터 B까지 적분하면 여기도 양수, 여기도 양수가 나오니까 그냥 전체 절대값에 에프엑스 디엑스. 자, 이렇게 계산하면 면적이 나옵니다. 자, 그래서 표현은 이렇게 할 수 있지만 실제로 계산할 때는 이렇게 나누어서 계산해야 된다 라는 걸 이해하시면 돼요. <clears throat> 예를 들면 뭐 에스원이 뭐 에스원이 이라고 합시다. 그 다음에 에스투는 사라고 해보죠. 따라서 integral A부터 B까지 에프엑스를 적분하면 이 값이 얼마가 될까요? <clears throat> 그러면 여기가 이니까 이 값이 A부터 C까지 적분한 게 이에 대한 마이너스 값으로 나올 테니까 마이너스 이가 되겠고, 더하기 C부터 B까지 적분한 거는 사가 그대로 나올 테니까 그냥 적분했을 때는 이 면적의 차이인 사 빼기 이가 나올 거예요. 이해됩니까? 네. 여기까지 이해하면 확실히 여러분 공부를 하게 된 거고요. 자, 그래서 이제 첫 번째 X축과 이루는 면적에 대해서 우리 같이 공부를 했고요. <clears throat> 자, 두 번째, 두 곡선이 이루는 면적이라고 해서, 자, 두 곡선이 모두 X축보다 위쪽에 있다라고 합시다. 자, 그러면 결국 우리가 이 면적을 구하고 싶은 건데, 이 면적을 구하고 싶은 건데, 여러분 앞에서 뭐 수투 할 때, 예전에 수투 공부할 때도 해, 많이 했던 건데, 빼기 함수라는 거 기억납니까? 빼기 함수. 즉 에이치엑스라는 함수를 하나 잡아요. 에이치엑스를 잡는데 뭘 잡냐면 에프엑스에서 위에 있는 함수에서 아래에 있는 함수를 뺀 함수를 잡아보는 거예요. 그러면 얘는 이 녀석에 대해서 이제 빼기 함수를 그리면 여기 이렇게 되는 게 아닐까요? 자, 요 길이가 얼마로 표현되죠? 여기가 x일 때 여기가 에프엑스고 요 점의 y좌표가 지엑스예요. <clears throat> 그러면 빼기 함수는 이 길이가 그대로 옮겨지는 거죠? 그래서 이거 a가 이리로 왔어요. a가 여기 있고 B가 한 이 정도 있는데 원래 두 함수의 관계에서 요 길이가 여기 x가 있어. 그러면 요 길이가 그대로 여기 옮겨져서 여기로 같도록 이렇게 모든 A, B 사이에 있는 모든 x에 대해서 이렇게 그대로 옮길 수가 있겠죠. 이 길이를 전부 다 옮겨서 얘도 일로 옮기고 뭐 얘도 일로 옮기고 하다 보면 어떤 모양이 나올까요? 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니까 이 길이가 일로 옮겨질 거고요. 그 다음에 이 길이가 이 정도로 옮겨져서 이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생기게 된다 라는 걸 알 수 있죠. 얘가 바로 누구야? y는 에이치엑스라는 함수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 면적이 그대로 이 면적으로 복사되는 거지? 똑같다는 거야. 이 차이가 일정한, 차이가 계속 똑같으니까 둘이. 자, 그래서 결국은 우리가 요때 이 면적 S를 구하는 거는 integral a부터 b까지 에이치엑스를 적분하면 되잖아요. 근데 에이치엑스가 에프엑스 빼기 지엑스예요. 아, 그래서 위에 있는 함수에서 아래에 있는 함수를 빼서 적분을 하면 두 곡선이 이루는 면적이 나오겠구나 라는 내용입니다. 음. 그러니까 여러분 크게 어렵진 않을 거예요. 이게 수투에서 여러분 한번 공부를 했던 내용이기 때문에. 자, 이 정도로 이해하시면 되고요. 그럼 만약에 두 함수가 모두 x축보다 아래에 있어. 그럴 때는 이제 어떻게 될까요? 이것도 사실은 똑같은 내용이에요. 똑같은 내용. 여기가 이미 x를 잡으면 여기가 에프엑스고 여기가 지엑스죠. 그러면 여기 빼기 함수를 그대로 옮기면 여기서도 이렇게 되지 않을까요? 똑같이 여기가 a가 있고 여기 b가 있어. 그러면 위에서 아래를 뺀 함수니까 이게 그대로 여기 복사되는 거예요. 여기 높이만큼. 높이만큼 다 복사돼가지고 복사돼서 이런 식으로 그래프가 이렇게 똑같이 그려지겠죠. 이해됩니까? 그럼 위에서 아래 뺀 함수는 이거나 이거나 지금 똑같다는 얘기예요. 똑같다. 이 상황이나 이 상황이나 둘 다 똑같으니까 결국은 이 에이치엑스를 적분하면 되니까 얘도 여전히 그냥 이렇게 계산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게 결론은 뭐예요? 위에 있는 함수에서 아래에 있는 함수를 빼면 그대로 면적이 나온다. 아직 백 퍼센트 이해 안 되죠? 자, 그러면 이렇게도 얘기해 볼까요? 자, 위에 있는 함수, 자, 이거를 선생님이 한번 쪼개볼게요. 얘를 a부터 b까지 에프엑스 디엑스에서 a부터 b까지 gx dx 나누어 보면 얘가 의미하는 게, 얘가 의미하는 게 요 면적이 되는 거예요. 자, 에프엑스를 적분했으니까 요 면적이 나올 거야. 이 전체 면적. 거기서 gx dx를 적분한 걸 뺐대. 그럼 gx dx 적분한 거는 요 부분이 되는 거죠? 요 빨간 부분. 이 전체에서 빨간 부분을 뺐대. 그러니까 여기 하얀 부분의 면적이 나오지 않을까요?
그죠? 그래서 이렇게 확인해 보면 여러분 쉽게 좀 더 이해할 수 있는 부분이 될 거고, 자, 얘도 마찬가지예요. 얘도 마찬가지인데, <clears throat> 자, 이거는 뭐 다르게 좀 설명을 한다면 이게 똑같이 y축으로 평행이동 시켜볼게요. 똑같이 k만큼 평행이동 시켜서 이렇게 만들어 봅시다. y는 에프엑스에다가 어떤 k를 더해서 얘가 x축보다 위에 있도록 만들어줄 수 있죠? 자, 마찬가지로 얘도 y축으로 k만큼 평행이동 시켜. 그럼 이런 식으로 될 거고, 그 k가 충분히 크기 때문에 x축보다 위로 올라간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에이비는 그대로 있고, 그럼 결국은 이 면적이랑 이 면적은 똑같다는 얘기가 되는 거죠. 똑같은 양을 평행이동 시켰으니까. 그럼 이제 위에서 아래를 빼서 적분하면 이 면적이 나온다면서요. 따라서 integral a부터 b까지 에프엑스 플러스 k에서 누구를 빼서 gx 플러스 k를 빼서 적분을 하면 이게 면적이라는 얘기 되는 건데, 결국은 k는 똑같은 양이니까 사라질 거고, 그래서 에프엑스 마이너스 지엑스 디엑스다. 같은 결론이 나오죠. 음, 그래서 얘네들 x축의 위치와는 상관없이 항상 위에 있는 함수에서 아래에 있는 함수를 빼서 적분하면 둘러싸인 부분의 면적이 나온다는 걸 여러분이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알겠습니까? 자, 그러면 이번에는 y축과 이루는 면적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잖아요. 그래서 y축과 이루는 면적, 즉 함수가 이렇게 있거나 또는 y축보다 왼쪽에 있고 또는 뭐 두 함수의 관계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알아볼게요. 자, 그러면 첫 번째 경우 이런 면적을 또 어떻게 구할 것이냐 이런 얘기인데, 음. 여러분 좀 마음을 열어야 돼요. 어? 그냥 x축, y축 바꿔놨을 뿐이니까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자, 한번 다가보죠. 자, 식 자체를 우리가 x는 지와이라고 표현할게요. 이번에는. <clears throat> 이게 무슨 얘기냐면, 만약에 y가 이엑스 빼기 일이야. 그러면 우리가 이걸 x를 y 더하기 일 나누기 이다. 얘가 지와이. 뭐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이해되죠? 음. 자, 그랬을 때 이 면적 s는 다음과 같이 표현된다 이거예요. integral 어디서부터? a부터 b까지, a부터 b까지, a부터 b까지. 자, y축 따라 적분하니까 이번에 여기 dy 이렇게 되는 거고, 그 다음 여기 함수가 들어가야 되죠? 여기 함수가 지와이다. 이렇게 들어가면 됩니다. <clears throat> 자, 왜 그러냐? 음, 여기 봐요. 우리가 원래 이 면적이 구분구적법에서 출발했으니까 이거를 n등분해서 잘라 나가면, n등분해서 잘라 나가면 요, 여기서 뭐 이렇게 잡고 y축을 자르겠죠? 이렇게 해서 잘라.
이렇게 직사각형을 만들어서 더해 나간다. 그래서 극한을 취하면 면적이 나오겠다. 뭐 이런 얘기인데, 이때 이 길이가 뭐가 됩니까? 이 길이가 x가 되겠지. 가로가 x, 가로가 x, 이게 x. 그 다음에 세로가 dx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이 면적이 x 곱하기 dx 이런 개념이 되는 거예요. 이해됩니까? 근데 지금 이 x 값이 뭐냐면 gy래. Y로 이렇게 표현했대. 아, 미안해요. dy죠? 그래서 gy dy 이렇게 표현해요. 얘네들을 더해 나간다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표현된 거야. 그래서 y축의 오른쪽, 함수가 오른쪽으로 그려질 때는 이렇게 계산하면 이 자체가 면적이 되겠다라는 얘기. 아까랑 다른 것은 x라는 변수 자리에 y가 들어갔을 뿐이에요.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거예요. 자, 두 번째. x equal gy라는 함수가 y축에 대해서 왼쪽으로 이렇게 그려졌어. 근데 이 면적을 알고 싶어. 그러면 우리가 a부터 b까지 gy를 적분하게 되면 이 면적이 나오는데 무슨 값이 나올까요? 얘가 gy가 음수값이었죠. 이게 x였으니까 이게 x가, x가 gy잖아요. 그죠? x좌표가 이 길이니까. 그죠? 그래서 이게 음수값으로 나오고 얘는 양수니까 이 면적에 대한 음수값이 나올 거고, 그래서 우리는 여기다가 마이너스를 붙여야 이게 면적이 됩니다. 이런 녀석들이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면적이 되겠다. 이해됩니까? 물론 절대값으로 표현하셔도 되겠죠? a부터 b까지 절대값 gy dy. 그래서 표현을 이렇게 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실제로 계산할 때는 이렇게 계산해야 된다. 왜냐하면 얘가 뭐예요 지금? 왼쪽에 있으니까 음수겠죠? 음수니까 마이너스가 밖으로 나온다. 이런 얘기고요. <clears throat> 자, 그 다음 어, 세 번째는 이제 두 곡선 사이에 이룬 면적인데, 음, 자, 요거 하기 전에, 요거 하기 전에, 어, 요거 먼저 해야겠네요. 아까 이렇게 똑같이, 자, 이렇게 있어, 함수가 이렇게 있어. x는 gy고 a부터 b까지. 이거는 c라고 할까요? 자, 이랬을 때 이 에스 원 더하기 그 에스 투는 그럼 어떻게 구하면 되냐? 자, 에스 원 더하기 에스 투로 계산을 하면 에스 원은 a부터 어디까지? c까지 y축 따라서 적분을 하는 거예요. a부터 c까지 y축 따라서 적분을 하는데 누구를? 이 x값들을 적분하는 거니까 이게 x였죠? <clears throat> 그래서 x, x dy. x dy인데 x가 gy니까 이제 이게 이렇게 바뀌겠죠? 이게 gy로 바뀔 거고요. 그 다음 얘가 이제 이렇게 계산하면 y축보다 왼쪽에 있으니까 음수값이 나온다 그랬어? 그래서 마이너스를 붙여라. 이게 바로 에스 원의 면적이 될 거고, 에스 투의 면적은 오른쪽에 있으니까 그냥 c부터 b까지 지와이를 y에 대해서 적분을 해주면 되겠다. 이렇게 될 거고, 그래서 얘를 이제 표현은 이렇게 한 방에도 할 수 있어요. integral 결국은 a부터 b까지 절대값 함수를 적분한다. 자, 그러면 면적이 나오는데 이걸 실제로 계산하려면 이렇게 고쳐서 각각의 합을 계산해주면 된다. 이런 얘기가 되겠죠? 자, 그래서 이제 y축과 이루는 면적에 대해서 공부를 했고요. 그 다음 음, 두 곡선 사이의 면적. 두 곡선 사이의 면적. 이거 일 번이라고 할까요? 자, 그럼 y축이 이렇게 있어. 그리고 x equal fy라는 함수가 있고 x equal gy라는 함수가 있는데 이런 식이 있는데 여기가 A, B에서 둘러싸인 부분. 자, 그럼 이런 부분의 면적은 어떻게 구할 것이냐? 이런 얘기고요. 자, 이거는 그냥 똑같아. 이거는 우리가 아까 선생님 이런 거 했었죠. 위에 있는 함수에서 아래에 있는 함수를 빼라. X축을 기준으로 위에 있으면 y값이 양수니까. 이런 얘기 했잖아요. 이해돼? 그럼 거꾸로 이제 아, 그걸 그대로 연, 연관을 얘랑 이제 X축, Y축 바꿨다고 생각하면 이쪽에 있으면 오른쪽에 있는 게 플러스의 개념이에요. 오른쪽에 있는 게. 오른쪽에 있는 게 X값이 더 크니까 여기서 왼쪽에 있는 함수를 빼서 적분하면 되는 거예요. 즉 integral a부터 b까지 y축 따라 적분을 하는데 오른쪽에 있는, 자, 항상 여기 들어가는 게 y축 따라 적분하면 이제 x가 들어가는 거야. 근데 x가 들어갈 자리에 오른쪽에 있는 x 이렇게 쓸까요? x 오른쪽 해서 왼쪽에 있는 x 이런 얘를 빼서 적분하면 이 면적을 구할 수 있다. 뭐 이런 얘기가 되는 건데요. 그래서 얘를 계산하면 x의 오른쪽이라는 함수가 이게 x의 오른쪽이죠? 오른쪽에 있는 함수. 그래서 이게 에프와이죠. 그래서 a부터 b까지 에프와이에서 왼쪽에 있는 x가 얘가 왼쪽에 있는 x 되는 거죠? 지와이예요. 그래서 얘를 빼서 적분하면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이 면적 s를 구할 수 있다. 이런 얘기가 되는 거예요. 그럼 이제 좀 눈치 깠죠? X축에 대해서 적분할 때는 X축보다 위에 있으면 양수고 밑에 있으면 음수야. 그럼 Y축에 대해서 적분할 때는 Y축보다 오른쪽에 있으면 양수고 왼쪽에 있으면 면적에 대한 음수값이 나오는 거다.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거예요. 자, 그래서 두 곡선 사이의 면적은 이렇게 될 거고, 마찬가지로 둘 다 왼쪽에 있다고 해보죠. X equal fy, x equal gy 라고 해도 여전히 똑같은 얘기죠. 자, 이 면적을 구하고 싶으면 오른쪽에 있는 x에서 왼쪽에 있는 x를 빼서 계산한다. 항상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해되셨죠? 자, 이번에는 마지막에 넓이와 적분 마지막 개념이에요. 네, 셋째, 역함수와 정적분. 자, 제목은 역함수와 정적분인데 무슨 얘기냐면, 자, 이런 상황이 있어요. 만약에 에프엑스가 삼 차식으로 뭐 이런 식으로 그려졌다고 해봐요. 그때 나는 이 함수랑 역함수가 이루는 요 사이의 면적을 알고 싶다. 그런데 이거 삼 차 함수라고 우리가 역함수를 구할 수는 없잖아요. 그렇죠? 그랬을 때 이 면적을 어떻게 구할 것이냐 라는 얘기를 지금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서 가장 핵심은 에프엑스랑 지엑스가 서로 역함수 관계에 있으니까 당연히 y equal x라는 함수가 이렇게 얘네들의 교점을 이렇게 지나가겠죠. 그래서 얘가 y는 x다. 이런 함수가 이렇게 지나갈 거고, 그럼 얘네들이 지금 y equal x에 대해서 서로 대칭이니까, 서로 대칭이라는 얘기는 이렇게 잘랐을 때 이 길이랑 이 길이랑 같다는 얘기죠. 그렇죠? 그럼 항상 이 길이가 이 길이랑 같으니까, 떨어진 거리가 같으니까 이쪽의 면적, 이 노란 부분의 면적이랑 나머지 부분의 면적이 똑같다는 사실을 우리가 쉽게 이해할 수 있어요. 자, 이 사실을 이용해서 우리가 역함수와 어떤 함수가 이루는 사이의 면적을 구할 수 있다. 이런 얘기야. 자, 그럼 이제 어떻게 계산할 거냐? 자, 일단은 좀 전에 얘기했잖아요. 위에 있는 함수에서 아래에 있는 함수를 빼서 적분하면 돼. 일단 표현을 이렇게 할 수 있죠. 그래서 이 면적, 전체 면적을 s라고 하면 s랑 integral, 어, 여기 모르네? 일단 a라고 하죠. 여기 모르니까 b라고 하면 a부터 b까지 위에 있는 함수 에프엑스에서 아래에 있는 함수 지엑스를 빼서 적분을 하면 될 건데, 그죠? 근데 실제로 그래프를 그려보지 않으면 누가 위인지 아닌지 모르니까 일반적으로는 절대값으로 표현을 합니다. 근데 우리가 에프엑스는 알지만 지엑스를 알 길이 없으므로 이렇게 실제로 계산하는 게 아니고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이 노란 부분을 계산해서 두 배 값을 구해주면 되겠다 라는 얘기죠. 그래서 두 배의 integral a부터 b까지. 자, 노란 부분 어떻게 계산하죠? 요 함수에서 y equal x를 빼야지. Y equal x를 빼야 되니까 에프엑스에서 y equal x 얘를 빼서 적분하면 된다. 이런 개념으로 접근하면 됩니다. 선생님, 에이비는 어떻게 구하나요? 단 에이비는 누구와? y는 에프엑스와 누구? y는 x의 교점이니까 이 녀석의 해라는 거예요. 그래서 얘네들을 연립해서 이 방정식 해를 구해서 a 값과 b 값을 넣어주면 끝난다는 얘기입니다. 이해되셨죠? 그러면 얘도 이제 아는 식이고 아는 식이니까 또 이 함수를 내가 x축에서 빼기 함수를 하나 그려서 어느 부분에서 양수고 음수인지 확인해서 문제를 해결하면 된다. 자, 이게 바로 역함수를 처리하는 방법이에요. 이런 경우 함수와 역함수가 이루는 사이의 면적을 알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계산. 자, 칠판 상황이 안 좋아서 다시 이제 두 번째 역함수와 정적분 이 번에 대해서 다시 한번 설명을 할게요. 자, 보면 두 번째 이제 여러분 이런 식으로 많이 봤을 거예요. 즉 a부터 b까지 에프엑스 dx 더하기 에프에이부터 에프비까지 gx dx, 단 gx가 f의 역함수일 때, 역함수일 때 이 값을 우리가 한번 계산을 해볼게요. 자, 그러면 y는 fx 대충 하나 그려서 y는 에프엑스가 여기 있는데 요 점을 a라고 하죠. 이점을 b라고 할게요. 자, 그러면 첫 번째 식이 뜻하는 거는 에프엑스를 a부터 b까지 적분하라. 그러면 이제 노란 부분의 면적이 나올 거예요. 이런 부분의 면적이 나올 거고, 그 다음 두 번째 식을 보면 에프에이부터 에프비까지 역함수를 적분하래. 역함수는 x축과 y축, 즉 xy 변수를 서로 바꾼 함수지. 그 함수를 에프에이부터 에프비까지 적분을 하세요. 이런 얘기잖아요. 그럼 이제 얘를 우리가 어떻게 생각하면 돼? 얘를 x축이고 얘를 y축이라고 생각을 하면, 이걸 돌렸다고 생각하면 역함수가 이렇게 생겼다. 이걸 x축에 대해서 역함수가 이렇게 생겼다 라고 이해할 수 있겠죠. 이해돼요? 음. 그래서 굳이 이 녀석의 역함수를 그릴 필요는 없다, 이런 얘기야. 그럼 역함수를 에프에이부터 에프비까지 적분을 하면 어떤 부분의 면적이 나올까요? 당연히 이 함수를 이쪽 따라서 적분한 거니까 이 부분의 면적이 나와요. 이해됩니까? 그래서 기역자 모양, 기역자 모양. 항상 이런 문제로 표현이 돼요. 그래서 여러분 이런 문제를 풀 때 사실 그림을 그릴 필요는 그림을 그릴 필요가 있는 경우는 많지 않다. 그냥 요 개념만 하면 풀 수 있어요. 자, 기역자 모양의 넓이니까 전체 직사각형의 면적에서 요 작은 직사각형의 면적을 뺀 게 항상 이 값으로 표현된다는 얘기예요. 자, 그래서 결국은 얘가 어떻게 표현됩니까? B 곱하기 에프비에서 누구를 뺀 거? A 곱하기 에프에이를 빼서 계산하면 된다는 얘기예요. 항상. 그래서 B 곱하기 에프비 이렇게 곱해서 이렇게 적어주고, 그 다음에 A 곱하기 에프에이를 곱해서 이렇게 빼주면 된다는 얘기예요. 이해됩니까? 자, 이게 역함수와 정적분. 그래서 식은 항상 이제 얘와 얘 합은 얘로 표현되니까 여러분 실제로 어떤 내가 식을 모르지만 이 녀석에 대해서 정적분 값을 구하고 싶으면 이런 녀석을 더해준 값은 우리가 알고 있으니까 이런 녀석을 찾아서 더해서 이 값을 계산해서 전체에서 빼주는 방법으로 문제를 구하는 거예요.
원래 내용은 그건데 그거를 이제 식으로 나타내면 얘네들의 합은 얘를 일정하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거예요. 자, 이게 역함수를 구한, 역함수가 이루는 면적을 구하는 가장 기본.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역함수와 정적분 관련 문제 두 문제를 같이 한번 풀어보고 마치도록 할게요. 자, 일단 예제 일 번을 볼게요. 에프엑스가 이의 엑스제곱 더하기 삼분의 일이라는 지수함수 더하기 삼분의 일 상수 이런 꼴로 표현된 함수고 f의 역함수를 지엑스라고 했을 때 다음 식의 값을 구하시오. 자, 이게 문제입니다. 자, 그러면 이게 사실 여러분이 그래프, 뭐 그림을 그려서 확인할 필요 없고 항상 다음과 같이 표현된다. 봐봐. 우리가 좀 전에 이제 함수를 그렸을 때 선생님이 증가함수를 예를 들어서 표현을 했잖아요. 우리가 지금 증가함수죠. 증가함수일 때는 이제 항상 그와 같은 관계가 성립한다. 확인을 했었죠? 그럼 이제 여러분 뭘 확인하면 되냐면 요 녀석의 함수값이 얘가 에프 일이 되는지를 먼저 확인을 하고 또 이 녀석의 함수값이 즉 얘가 에프 영이 되는지를 확인을 하시고요. 근데 이런 문제들은 될 수밖에 없어. 왜 그러냐면 안 되면은 일정한 값 우리가 구할 수 있는 방법이 없거든. 그래서 문제를 낼 때는 항상 얘가 성립하도록 문제를 냅니다. 자, 확인해보죠. 에프 일, 에프 일 대입하면 에프 일은 이 더하기 삼분의 일이니까 맞죠? 그 다음 에프 영, 에프 영은 일 더하기 삼분의 일이 삼분의 사가 되는 거 맞지? 자, 그렇다면 얘가 항상 어떻게 표현된다? 증가함수이므로 일 곱하기 에프 일, 즉 일 곱하기 에프 일, 일 곱하기 에프 일에서 뭘 빼주면 돼요? 영 곱하기 에프 영. 자, 이렇게만 계산하면 된다는 얘기지. 에프 일이 이 더하기 삼분의 일이 된 거고, 요건 어차피 영이니까 답이 이 더하기 삼분의 일입니다. 그래서 얘가 정답이 될 거예요. 이해됐습니까? 자, 그리고 예제 이 번. <clears throat> y는 이의 x제곱, 그리고 이런 함수랑 x축, y축, x equal 이로 둘러싸인 부분을 면적을 a라고 했어요. 그다음 마찬가지 y는 로그 이엑스, x축 x equal 사로 둘러싸인 부분을 b라고 했어요. 면적을 b라고 했을 때 a 더하기 b의 값을 구하세요. 이게 문제입니다. 자, 그러면 자, 얘는 좀 그림을 그려봐야 되겠죠? 저런 식의 값을 구하라는 얘기가 아니니까 얘를 일단 정적분으로 나타내 볼게요. 그림으로 나타내 볼게요. y는 이의 x제곱은 이렇게 생겼고, 그 다음에 로그 이엑스는 둘이 무슨 관계지? 역함수 관계가 되는 거죠? 그치? 역함수 관계니까 뭐 일, 영 지점에서 이렇게 생겼어요. 자, 그리고 이제 얘랑 x축, y축. 자, x축은 얘고 y축은 얘고, 얘랑 y축, x축, 그리고 x equal 이. x equal 이면 한 이 정도 되겠죠? 이. 자, 이 부분이 될 거예요, 일단. 이해됩니까? 자, 그 다음 y는 로그 이엑스랑 누구? x축. x축 얘고 x는 사. x는 사. 사는 한 이 정도 있을 것 같은데, 그래서 이렇게. 그럼 두 번째 면적은 요 노란 부분이 되겠죠?
자, 이렇게 될 거예요. 이제 여기는 흰 부분, 노란 부분 이렇게 섞여 있는 거죠. 그쵸? 이런 상황이야. 근데 이것도 문제를 냈다는 얘기는 결국은 이 모양이랑 이 모양이 같으니까 이렇게 문제를 낼 수 있는 거고. 자, 그래서 이일 때 함수값을 대입하면 여기 사가 되겠지. 그쵸? 그 다음 이 면적 여기 일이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도 일이죠. 그래서 이 노란 부분이, 노란 부분의 면적이 여기 그대로 갖다 붙겠지. 이해됩니까? 그래서 답은 이 곱하기 사 얼마? 팔이다 라는 걸 쉽게 알 수 있습니다.